좋아, 그럼 각자 상금 하나씩. 브렉은 뭐 걸래?
나 레덱스와 자동차 안내판.
좋아, 알겠다.
리리.
램장님한테 죽은 살구님 독.
오케이, 인정. 좋아, 나 이거 1, 2, 3, 4, 5, 6, 7, 8, 9, 10 dog tag 들어있는 C케이스 건다.
혹시 모르니 살구 독택 인슈
<laughs> Dog tag insure 얼마 들어요?
36원이요.
<laughs> 나 이제 됐다. 가자.
아, 나.
<laughs> 여긴 왜 터는 거냐고.
아니, 우리 지뢰 밟으러 가야지. 왜 계속 파밍하는 거야? 나와!
아!
나와, 나와, 나와!
아!
나성님, 자꾸 파밍하러 갈 거예요?
네? 아니에요, 뭔 소리예요. 저 여기 초소에서 대포 먹었었는데 올라가도 돼요?
또 먹으러 간다, 저거.
기준이 있어요. <laughs> 그거 핑계 대는 거였잖아.
저 말하면서 또 먹으러 가는 거 봐.
이것만, 이것만, 이것만.
빨리 내려와요.
빨리 내려와! 아니, 이게 파밍을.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저기 있다. 잡았어.
나이스.
뭐야, 또 왔다.
네.
뭐야, 유전데? 저거?
아니, 저거는 우리 그거잖아.
잠깐, 누가 다 쏴?
아니, 저건, 아니, 미친놈아, 팀이라고 저거.
뭐야? 나성님!
뭐하냐고! 뭐하냐고!
아니야, 죽이지 마! 나 dog tag!
아!
나성 dog tag 먹어야 된다고!
<laughs> 아, 맞다.
나성 dog tag 먹어야 된다고!
<laughs> 아, 미안.
왜 죽여!
사실 알고 죽였지. <laughs>
잘못 죽인 건 잘못 죽인 거고, dog tag은 챙겨야 된다고.
사실 알고 죽였지. 아니, <laughs> 나서 이렇게 슬픈 척하면서 dog tag 뛰어가는 거 역겨워서 대가리 아다로 뚫어버렸지.
개자식아.
<laughs> 너 사실 dog tag 먹고 싶어서 일부러 팀 킬했지.
아니긴 한데 맞기도 해. <laughs>
<laughs> 너 아니, 딱 봐도 나성님이라서 아니 왜 쏴, 왜 쏴 이랬는데 계속 쏴.
나는 대포 먹었다.
파밍 좀 하지 말라고.
<laughs> 아, 브렉, 나 나성님 dog tag 2개다.
개자식들아.
<laughs> 아, 미니게임 언제 하냐고. 막판 하자며. 미니게임 깔끔하게 막판 하자며. 한 시간째 세 번.
95.
빠라바빠라바.
어그로가 너무 끌리잖아 이거.
<laughs>
아우, 뭐야, 이거 빛나네? 와, 대박.
호박에 슬렌더맨에 철가면 죽어있으면 뭔가 싶겠다. 야, 드디어 왔다.
아씨, 됐다. 하나 둘 셋 했을 때 앉아있는 사람이랑 일어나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적은 숫자 사람이 앞으로 뛰는 거야. 봐봐, 여기까지 들어와도 돼. 이 아저씨 기준이에요. 이 아저씨 기준. 이 아저씨 기준으로 이 앞부터 지뢰가 있는 거거든요. <laughs> 서치 그만해. 니거.
서치 좀 그만하라고.
<laughs> 야!
언제까지 할 거야?
김나성! 하나 둘 셋 하면 서 있는 거 앉아 있는 거 정하는 겁니다.
통깡부터 해. 이렇게 1, 2, 3 이렇게 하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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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2 하고.
하나, 둘, 셋. 오. 비기면 그냥 다음 수로 넘어가.
오, 간다. 하나, 둘, 셋.
아, 나순이 뛰어요. 폴짝.
달려서 점프.
하나, 둘, 셋.
아, 불에 뛰어, 불에 뛰어, 불에 뛰어.
아니!
하나, 둘, 셋. 아, 씨.
너 45도로 뛰어.
하나, 둘, 셋.
뛰어, 뛰어.
아이, 아이, 안 떨어져. 하나, 둘, 셋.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와! 나 하나, 둘, 셋. 야, 뛰어, 뛰어, 들어가.
왜 안 죽어? 왜?
왜 안 터지는 거야?
아, 누가 때려?
쏜다, 쏜다.
와! 아! 저거 그거야! 저거 너무 많이 넘어가서 저격존이라서 죽인 거야, 저격수가. 브렉 1대1 남았다. 아, 한다. 저 이건 지금 참참참으로 가자. 이 참참참으로 간다.
참, 참, 참. 야, 너 죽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바로 했어, 바로 했어, 바로 했어. 참, 참, 참. 이 새끼 좀 느린데?
와! 참, 참, 참!
참, 참, 참.
아! 참, 참, 참!
<laughs> 참, 참, 참.
아니!
꺼져!
빨리 해, 빨리 해! 참, 참, 참!
아, 씨발! 아!
빨리 뛰어!
아니 근데 이거 지뢰 밟고 터진 게 아니라 저격수 들어서 죽었어. 그래, 이거 첫판 아이템 그대로 걸고 쇼라로 가자. 묶어 더블로 가.
Round 2.
여기 지뢰는 좀 빵빵 터지겠지?
어? 이런 게 있었네? 일동 묵념.
지랄병.
어.
고개 숙였는데.
나도 숙였는데 같이 해주지.
<laughs> 미안, 내가 눈치가 없었다.
다 왔다. 보인다.
아, 드디어 우리 죽을 장소가.
드디어 죽을.
좋아, 갑니다. 하나, 둘, 셋.
뛰어.
<laughs> 뛰어.
뛰어.
야!
하나, 둘, 셋.
아, 쉣!
이쪽 오지. 둘, 셋.
개새끼들. 안 돼!
하나, 둘, 셋.
거, 와, 일로 와.
아니.
나서님의
하나, 둘, 셋.
퍽!
뛰어.
야, 나 painkiller가 없어서 못 뛰어, 근데.
야, 이거 던지면 다이냐?
몰라, 던져봐.
나 한다. 하나, 둘, 셋.
일로와, 개새끼야. 내놔, 씨발, 내놔. Painkiller 내놔. 됐어. 나 손님해.
네, 하나, 둘, 셋.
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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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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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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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셋!
웨이크. 오! 바로 한다.
야, 페이크 넣지 마, 헷갈려.
하나, 둘, 셋. 오.
오, 하나, 둘, 셋! 이,
나이스! 잘 가라! 잘 가라!
아, 죽었어. 둘만 남은 건가?
이제 참참참인가. 나성님부터.
참, 참, 참.
나이스.
느린 것 같은데?
아니야, 나 바로 했어. 나 참, 참, 참.
빨리. 아, 씨발.
오케이, 뛰어!
아유, 잘못 뛰었다. 참, 참, 참. 저. <laughs> 알았어요.
아니야, 나 바로 한 거야. 이제 디스코드 그거야.
예, 고고고.
참, 참, 참.
예.
봐봐, 느리잖아.
그러네. 참, 참, 참. 아씨.
나이스. 참, 참, 참.
아!
나이스, 뛰어! <laughs> 쫄보야!
참, 참, 참.
나이스. 참, 참, 참. 어이.
참, 참, 참.
나리!
뛰어!
아!
거기 없는 거 아니야? 잠깐, 맞아?
아니, 그럼 얘는 왜 죽었는데, 그러면.
그러네.
참, 참, 참.
예, 샀다. 참, 참, 참.
아, 왜 안 가요? 간다. 참, 참, 참. 아이, 왜 이렇게 하냐고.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아, 이 젠장!
뛰어.
어떻게 사냐고! 난 왜 사냐고! 난 왜 사냐고! 참, 참, 참. 나이스! 제발 뛰어! 죽어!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참.
아!
나이스! 뛰어! 죽어! 나성동생 내 거다! 못 먹었어!
이게 타르코프야 가족 오락관이야.
빨리 빨리 엔딩 멘트 쳐.
엔드 멘트?
촬영 끝났어요? 아,
촬영 끝났어. 델로 잘 수 있어.
뭔 소리야. 나랑 게임해야지.
아! 아! 꺼져, 이 악마 새끼야.
어, 여기서 만약에 나 버리고 자러 가면 너 김델로야.
잘 거야. 어쩌라고, 나 오늘부터 델로 할래.